Ramos. Con el número doce, Marcelo. Dorsal número catorce, Xavi.
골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네이마르. 자, 크로스 좋은 위치인데요. 바르샤의 골 정확히 들어갑니다. 자, 역시 가운데서 골이 들어갈 길을 꿰뚫어보는 로빈 반 페르시.
아, 정말 어떤 각, 어떤 위치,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고 뛰어, 골을 넣는 능력, 반페르시 뛰어납니다. 왜 칭찬하는지 알 수 있죠. 아주 훌륭한 결정력입니다.
이 대 영입니다. 네이마르. 자, 유기적인 플레이. 네, 찬스를 멋지게 살렸습니다. 숨 돌릴 틈을 주지 않는 반격입니다. 실점하자마자 골을 뽑아냅니다.
네, 이 골이 터진 다음 바로 그 직후가 또다시 골이 터질 가능성이
태클입니다. 로빈 반 페르시. 두 선수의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동점골이 나옵니다. 자, 거친 플레이. 자, 힘에서 공격수에게 뒤지지가 않습니다. 호비뉴. 자, 찬스. 그대로 골망을 흔듭니다. 마리오 골! 바이에른 뮌헨. 자, 멋진 고공 폭격을 보여줍니다. 헤더 슈팅으로 골을 기록합니다.
아, 이렇게 머리 맞고 오는 공은요, 키퍼 입장에서는 방향 읽기가 쉽지 않아요. 아주 멋진 골입니다.
공격 흐름 끌어냅니다. 박지성, 반페르시, 메시. 괜찮은 기회인데요. 들어갑니다. 원정 팬들이 환호하면서 선취골을 자축합니다. 아, 정말 좋은데요. 정확한 크로스. 말이 들어갑니다. 승리가 확실해 보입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터진 극적인 골. 승부를 결정짓는 골입니다.
아, 네, 치명적인 골입니다. 이제는 반격하긴 힘들 것 같아요.
야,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네이마르. 어, 자, 공격 차단합니다. 자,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립니다.
메시 동료에게 연결합니다. 연결합니다. 자, 연결 좋았는데요. 기막힌 패스.
아, 뭐 상당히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자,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아, 아, 영리한 플레이. 로벤. 공격수 로벤. 공격 움직임 좋은데요. 호나우지뉴. 나니. 멋진 플레이. 자, 동료가 공격을
아, 뭐 상당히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자, 영리한 플레이. 야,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야, 굉장히 어려운 기술.
아, 뭐.